자, 부산에서 대마도가 보인다, 안 보인다, 뭐 말들이 많습니다. 자, 부산에서 대마도가 보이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앞에 보이는 두 개 섬들은요, 오륙도라는 섬입니다. 뭐 들어보셨죠? 섬이 5개가 보였다가 6개가 보인다고 해서 이름이 오륙도입니다. 자, 그럼 대마도는 어디 있느냐? 자, 저 오륙도 뒤로, 자, 수평선에 보면은 어렴풋이 저 멀리 산처럼 보이는 게 있죠? 자, 바위 뒤로 저 멀리 수평선에 저 뒤에 구름 뭔가 시커먼 게 보이시죠? 저게 바로 대마도입니다. 자, 이 대마도가요, 꽤 큽니다. 쭉 옆으로 쭉 가죠? 쭉 가서요, 옆으로 꽤 됩니다. 저 수평선 너머로 시커먼 게 좀 보이시죠? 산처럼. 자, 계속 연결됩니다. 저게 다 대마도입니다. 자, 보이시죠? 지금 카메라로는 잘 보이고 있는데요. 뭐 화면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수평선 뒤로 뭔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올라와 있는 거 있죠? 그게 대마도입니다. 자, 저 바위 뒤로는 조금 높게 보이죠? 자, 그래서 부산에서 대마도 잘 보입니다.